안녕하세요. 자수정입니다. 오늘은 피드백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은 구매 고객의 어떠한 상품을 구매를 하고 또 구매 확정이랄지 또는 리뷰를 작성을 해준다랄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혜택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드백이 왜 중요할까요? 일본 구매 고객들은 신규 샵에 있는 상품을 구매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보수적인 민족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을 짜지 않고서는 내 상품이 판매가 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을 할 때에도 다양한 전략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리뷰를 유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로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중에 하나인 피드백 혜택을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QSM 로그인 하시고 상단에 보시면 한국어 설정해 주시고요. 좌측에 보시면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프로모션 선택을 하시면 피드백 혜택이 보일 거예요. 좌측 메뉴 쭉 내리다 보시면 피드백 혜택이 있고 피드백 혜택 들어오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확인이 될 거예요. 위와 같은 화면이 확인이 되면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관련된 제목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일단은 텍스트 리뷰 먼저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리뷰는 셀러 샵별로도 가능하고 또한 상품별로도 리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셀러 샵 전체에 있는 상품을 리뷰를 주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리뷰로 했을 때 셀러 샵 포인트 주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내용 보면은 구매 확정 시 부여, 또 상품 구매 피드백 작성 시, 그리고 포토 리뷰가 나오는데 우리는 텍스트 리뷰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두 번째인 피드백 작성 시 지급으로 선택을 할 거고요. 포인트, 텍스트 리뷰니까 우리가 50 Q포인트 준다고 한번 할까요? Q포인트는요, 엔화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 50 Q포인트는 50엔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간이 있는데 기간은 넉넉하게 설정을 해주세요. 이거를 이 기간 동안에 작성했을 때 포인트를 주겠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넉넉하게 날짜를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넘겨보시면 추가 있습니다. 추가 눌러주세요. 그러면 성공이라고 확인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50 Q포인트를 부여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포토 리뷰도 한번 해볼까요? 포토 리뷰 해보고 이번에는 상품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으로 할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 복수 상품 등록 있죠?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확인이 될 겁니다. 이쪽에서 보시고 카테고리별로 검색하신다든지 또는 상품명이나 상품 코드로 검색해서 우리가 포인트를 부여할 상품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검색만 누르시면 전체 상품 검색이 될 겁니다. 이렇게 부여할 상품을 이렇게 확인이 되면은요, 좌측에서 해당 부여할 상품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한 상품 리스트에 추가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단에 본인이 선택한 상품 리스트가 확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적용시킬 상품 여기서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포토 리뷰니까요. 여기 세 번째 포토 리뷰 작성 시 지급으로 해 주시고, 포토 리뷰니까 조금 더 많은 포인트를 주겠다 하시면 포인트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또한 기간도 넉넉하게 여기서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표님들께서 설정하신 두 가지 리뷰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지금 텍스트 리뷰는 50포인트, 또 포토 리뷰 최대 포인트가 100포인트라고 나와 있죠. 근데 보통은 이제 둘 중에 하나만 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포인트를 이렇게 엔화 기준으로 포인트 적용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우리가 그 상품 페이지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 상단에 오면요, 이제 판매 가격하고 여러 가지 혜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 혜택이라는 부분에서 최대 포인트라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 보통은 이 100을 제외하고 21 Q포인트만 나와 있습니다. 이 21 Q포인트는 큐텐재팬 자체 내에서 제공하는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상세 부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상세 부분 클릭해 보시면 수치 확인은 최대 1포인트, 그리고 리뷰 작성했을 때 최대 120포인트라고 확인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21포인트는 큐텐재팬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포인트이고, 지금 제가 설정했던 그 포토 리뷰 최대 포인트가 100포인트였기 때문에 리뷰 작성 포함해서 120포인트로 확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드백 혜택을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리뷰를 조금 더 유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는 부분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자수정의 큐텐재팬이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제 카페가 있는데요. 궁금한 사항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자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